십일월 이십사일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단 메시지 정리합니다. 어, 말씀망대 마흔여섯 번째 골로새서에 나타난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봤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에서 건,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꾸 흔들리는 이유가 뭐냐면 정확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정확하지 않으면 인생의 답도 안 나고 어정쩡해집니다. 다른 것이 더 마음에 담기고 그것이 더 해답처럼 보입니다. 그러니 나중에는 아무런 응답 없이 다른 결론에 가 있게 됩니다. 어, 저번 주에 베트남 선교 캠프에 가서 렘넌트 한 명을 만나서 팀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팀 사역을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서 세 가지 열쇠, 어, 이거를 바로 전달해야 되겠다 어, 기도하면서 만났는데요. 어, 팀 사역의 세 가지 열쇠는 영접의 의미, 그리고 문제 해결, 그리고 해야 될 일을 전달하는 거, 이게 세 가지 열쇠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을 다시 정리하면서 이렇게 이 세 가지 열쇠를 전달을 했는데, 아, 하나님이 예비하셔서 만나게 하셨구나, 그렇게, 어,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음, 그렇게 말씀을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친구에게 어, 흔들리지 말고 복음의 뿌리를 내리라, 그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뿌리를 내려야 열매를 맺게 되고 열매 맺어봐야 이게 진짜 복음이구나, 이런 걸 알게 됩니다. 예수 믿는데 왜 소용이 없다 그렇게 말을 자꾸 이렇게 하냐면, 뿌리 하나도 내려지지 않고 환경 따라 세상 흐름 따라가면서 다른 집중을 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로 응답 얻게 되어 있습니다. 내 입장에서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은 겁니다. 그러니까 내 문제를 어려움이라고 규정을 했기 때문에, 어려움만 다가오면 그게 문제라고 규정을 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간 겁니다. 종교랑 다를 바가 없잖아요. 진짜 문제가 창세기 삼 장이라고 봐졌으면 항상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가 붙잡혀지거든요. 그런데 어려움이 문제라고 인식을 했으니 그냥 이 어려울 때면 하나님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어려움 해결되면 하나님 찾지 않을 거 아닙니까? 복음 필요 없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어려움이 어, 없어졌을 때 그리스도의 필요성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 사람 신앙은 미안하지만 종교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절대적인 기준으로서의 복음이 안 붙잡혀진 거잖아요. 상대적인 기준으로. 그리고 내 중심에서 복음이 붙잡혀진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서 그 사람을 꼭 쓰셔야 된다면 어려움을 계속 주셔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흔들어 놓는 자들이 끊임없이 다가왔습니다. 골로새 교회에 그렇게 이단들이 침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외에 좀 더 다른 걸 해야지 잘 믿는 거다, 그렇게 유혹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초등학문, 천사숭배, 금욕주의 이런 것들을 그리스도와 함께 붙잡아야 될 걸로 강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런 것들로 새롭게 되고 성숙하게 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정확하게 붙잡을 때 응답받게 되고 그 응답 속에서 새롭게 되고 성숙하게 되는 거다, 그렇게 강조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에 대한 정확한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아야 응답이 오고 응답이 와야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라는 걸 체험하게 됩니다. 골로새서에는 흑암 권세를 꺾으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성경만 세상에 알 수 없는 영적인 사실에 대해서 밝혀놓습니다. 사단을 흑암 세력의 우두머리라고 그 실체를 밝혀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께 대적하는 반역자 사탄, 그리고 이간자 마귀라고 그 이름을 밝혀놓고 사람의 생각 속에 찾아와 음, 그렇게 사람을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가까운 사람과 친한 사람을 통해 약점을 파고들고요. 그렇게 마음과 생각을 뺏어놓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마음과 생각을 지키란 말이 많은 겁니다. 타락한 천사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마귀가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으면서 너희 아비 거짓의 아비, 그러면서 진리가 그 속에 없고 공중권세 잡은 자, 세상 임금, 세상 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이 세상의 주관자입니다. 그래서 세상 나라 뒤에 숨겨진 사단의 나라, 그 속에서 사단의 종노릇하며 사는 인생들의 모습을 밝혀놓고 있습니다. 이 어디에서도 알 수 없는 사실, 이 사단의 활동을 또한 강조하면서 그리스도를 강조합니다. 도둑질하고 멸망시키고 사람을 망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일에 대적하고 경배 대상을 바꾸러 유혹하는 이 사단의 활동들을 통해서 인간을 실제로 멸망시키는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에도 줄 수 없는 답, 흑암에서 빠져나오게 하는, 흑암 권세에서 빠져나오게 하는 그리스도의 일을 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자녀는 신분을 바꿔놓고 죄사함과 속죄함을 받는 그 응답을 받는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에서는 그리스도를 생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인해 새 생명을 얻게 됐습니다.
이분은 만유이시고 모든 것이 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생명의 원천이 되십니다. 영원 전부터 계셨고 우리의 문제 해결하시기 위해 성육신하셨고 부활하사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세계복음화 되는 날 재림주로 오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심판주로 서게 되실 겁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의 문제를 해결하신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명을 가진 인생은 이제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는 삶으로 인도받으면 됩니다. 땅의 것은 변하는 것이고 사라지는 겁니다. 이게 기준돼서는 안 됩니다. 영혼을 사는 존재인 인간은 버려지는 거, 없어질 거, 이것을 기준으로 삼지 않고 어, 실제로 영원한 것, 그것에 이렇게 기준을 맞추고 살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바라보는 눈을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걱정할 게 없어야 되는 겁니다. 만약 이 염려는 하게 되면 불신앙으로 끝을 맺곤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하나님이 나를 완전히 책임지신다는 것, 이 사실을 안 믿는 것 아닙니까? 그게 안 믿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불신앙은 죄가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게 되니 죄가 되는 거예요. 결국 그 죄를 타고 흑암 세력은 공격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옛날 것은 망할 것으로 돌아오고 실패할 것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그거 버려버리고 위의 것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어떤 것들이 자꾸 우리를 흔들어 놓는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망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러면 응답의 여정과 힘이 생기고 그리고 성취되는 이정표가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되느냐? 그리스도만 제대로 깨달으면 됩니다. 그것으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골로새서를 쓴 것도 이겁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것이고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는데 그거를 너희도 알기를 원한다. 그거를 알리고자 한 겁니다. 더 이상 무언가가 필요 없을 만큼 그리스도는 완전하고 완벽하고 영원하다. 이 답을 가지라는 겁니다. 이 답 가진 자에게 오는 게 평안입니다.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과거는 상처가 되고 현재는 갈등 속에 어려움으로 가득 차고 미래는 불안함 속에 인간적인 노력만 남게 되어 있습니다. 근원적인 힘과 치유가 그리스도 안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 칠 절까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면 됩니다. 어, 육 절에 음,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주인 되시면 됩니다. 성령인도 받으면 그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인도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인 말씀, 기도, 전도, 이게 내 속에 나타나는 게 확연하면 인도 잘 받고 있는 겁니다.
어, 나중 가서는 알게 됩니다. 성령 인도 내가 잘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근데 그러면 음, 지나고 나서 본 알게 되니 그 받는 과정 속에서는 불안할 거 아니에요. 성령 인도가 그렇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말씀, 기도, 전도로 역사하시는 그 세밀함으로 우리에게 인도하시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걸 알아챌 수 있는 방법이, 사실적인 방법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 잘 드리다 보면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게 내 마음속에 확신으로 다가오고, 그리고 확연하게 응답 성취 문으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각인뿌리 체질 바꾸는 집중속으로 들어가도록 뿌리 안에 세, 박으며 뿌리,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믿음에 굳게 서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각인뿌리 체질 바꾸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이 넘쳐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어, 그리스도 안에 깊이 뿌리 내릴 때, 망대가 만들어질 때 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언약으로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망대가 세워진 응답이 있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정확한 언약이 붙들려져 흔들리지 않는 망대가 우리 안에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여정과 이정표를 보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 기도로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